안녕하세요. 2019년 5월 3일 세계경제 10분 만에 읽기 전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시장 요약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루 전에 미 통화정책 회의 때문에 뉴욕 시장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근심이 컸습니다. 그러나 하루 지난 오늘 미 연준 금리 정책을 뉴욕 시장이 무난히 소화하면서 시장 분위기는 그렇게 큰 우려세로 끝난 건 아니었습니다. 다만 유가 폭락에 에너지주가 큰 폭 하락하면서 뉴욕 시장은 발목을 잡혔습니다. 지금 시장은 다시 세계 시장은 그 금리 정책이 그냥 기존과 같이 유지된다라는 전망과 함께 강한 경제지표 그리고 미중 무역 협상의 진행 경과에 향후에 추동력을 얻을 수 있는지 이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사실 미 연준의 발표 이후에 시장의 동요는 그동안 시장이 미 연준의 금리 인하가 있을 거라는 과도한 기대 심리를 키워온 영향도 큽니다. 사실 미 연준은 자기 꾸준히 인내심을 가지고 경제 지표를 관찰하겠다라는 내용을 계속 지켜오고 있는데요. 그거에 따라서 자기 어제도 그 통화 정책에 대한 발표를 이어간 것에 불과합니다. 결과적으로는 시장 기대, 과도한 기대 심리를 또 과도한 기대 심리 때문에 시장이 과열됐다는 그런 평가도 많기 때문에 미 연준이 조용히 시장 과도한 기대를 잠재우고 달랜, 조종한, 미세 조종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시장은 이걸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측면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루 전에 유가가 큰 폭으로 3% 가까이, 3%가량 하락을 했는데, 트럼프가 오페크에다가 유가를 내릴 수 있게끔 공급량을 좀 늘려달라, 오페크의 감축 기조를 좀 조정해달라 라는 그 요청도 있었고, 그 이외에 미국이 석유 산유국이죠. 아무튼 생산량도 많아지고, 그 다음에 그 미국의 이란과 베네수엘라 제재에 따른 공급 감축 우려가 과다했다라는 여러 가지 판단이 따르면서 공급 기대보다는 원유 공급이 커질 것이다 라는 우려로 에너지주가 큰 폭 하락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영향이 커졌고요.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워싱턴에서 무역 협상이 이어지는데 북경 협상을 끝내고 시장 그 뉴스 플로우에 따른 외신에 따르면 다음 주까지 적어도 큰 획은 그을 것이다. 큰 타결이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물론 2주 전에 시진핑은 6월 달에 미국을 방문할 것이다, 하고 싶다라는 그 희망을 발표하기도 했고요. 여러 가지 분위기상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협상 타결에 대한 전망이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 또 다른 추측 하나는, 시나리오 하나는 어제 미 연준 의장이 그 시장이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지금 약화되는 물가 상승 지표가 일시적일 거다라는 그 얘기를 했습니다. 언급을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오늘까지 발표된 경제 지표를 보면 그게 꼭 일시적이지는 않을 거라는 여러 가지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연준 의장이 한번 충격을 준 일시적이라는 표현 자체가 물가 완화, 물가 그 하락세가 상승세가 주춤한 이 둔화세가 지속 이어질 경우에는 그 자체도 시장의 호재로 또 반영될 수도 있는 여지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. 뭐 추측입니다만 아무튼 전반적으로는 시장은 악재보다는 호재가 많아지는 추세고요. 조금 더 연준은 자기 실현적인, 자기 충족적인 시장 기대를 좀 잠재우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뉴욕시장 3대 지수, 다우, S&P 500, 나스닥이 뭐 다우가 조금 큰 폭 하락했고 S&P 500, 나스닥은 0.2% 내외로 하락했으며 러셀 중소형 중심의 러셀 2000은 상승했습니다. VIX가 14.4대로 머물러 있고요. 달러 지수가 장단 국채 금리가 상승하면서 달러 지수가 소폭 상승했습니다. 이틀째 지금 달러 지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. 금 가격은 1% 하락했고 유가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. 유럽 쪽은 그 영국 중앙은행의 언급에 브렉시트 관련 이후에 여러 가지 근심스러운 언급에 소폭 하락했습니다. 이상의 시장 전체적인 내용이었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달러 지수 전반적으로 다 이랬고요. 다 말씀을 드린 것이고, 지금 애플은 하루 전에 큰 폭 올랐지만 오늘은 하락을 했습니다. 캐터필라가 2% 이상 하락한 거, 이거는 실적 발표 이후 실적 관련 여러 가지 뉴스 플로우가, 미 국채 10년 금리가 3.4bp가 올랐습니다. 그래서 장단기 금리차가 19.8까지 늘어났네요. 20좀 넘었다가 다시 줄었다가 하루 줄었다가 다시 소폭 상승 확대됐습니다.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 그렇게 연준 금리 충격이 있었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강한 경제 성장과 안정된 물가지수, 이른바 골디락스라고 칭하는 그런 경제 상황에 대한 기대가 시장에 아직 있습니다. 이번에 S&P 500의 11개 섹터 중에서 헬스케어와 금융주, 부동산주가 소폭 상승했습니다. 소폭 상승하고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였습니다. 에너지주가 1.7% 하락했죠. 큰 폭 하락했습니다. 주요 뉴스 플로우에 대해서 신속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로이터의 시장 뉴스고요. 이미 말씀드린 거 대부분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. 역시 주요적인 얘기는 제롬 파월의 금리에 대한 내용이 시장을 주도했고, 또 다른 거는 S&P 500의 기업 실적에 관련된 S&P 350개 이상 기업이 지금 발표를 했는데, 당초에 2% 하락해서 기업 실적 성장세가 0.17% 상승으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. 퀄컴이 0.9% 상승했고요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상승했습니다.
글로벌 뉴스, 로이터의 글로벌 뉴스에서는 글로벌 지수가 하루 전에는 뭐 영향을 받아서 하락했다는 거, 에너지 지수 주식이 하락했다는 거가 주요 뉴스고요. 유럽 주식이 뭐 연휴로 돌아오면서, 연휴에서 돌아오면서 뭐 그 유로존의 공장 산업활동 지수가, 공장활동 지수가 뭐 안 좋아진 게 반영이 됐고, 그러면서 뭐 소재주 중심으로 하락했다고 합니다. 오일 가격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락했고요. 마켓워치의 주요 뉴스도 로이터와 같이 Fed에 대한 그 Fed 영향에 대한 내용들입니다. 뭐 여러 가지 시장 반응은 과거의 연준 금리 인상 때나 거기 그 이후에 대한 그 충격이 있을 때보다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일시적이라고 앞으로 향후에는 그 물가 지표 방향이 굉장히 영향을 미칠 거로 보입니다. 물가 지표 방향이 시장에 관심을 가질 겁니다. 경제 지표에 좀 이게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, 산업활동 생산성이 강해졌고 노동 비용이 약해졌다. 이게 물가가 오르지 않을 거다. 그게 강하게 오르지 않을 거라는 그런 내용을 담은 겁니다. 오일 가격 아까 요 그 마켓워치 오일 가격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전체 내용을 반영한 내용이었고요. 예. 가급적 10분 안에 마치려고 좀 줄여봤습니다. 2019년 5월 3일에 세계경제 10분 읽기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